북한이 한미 연합공중훈련 기간 연장에 대해 위협성 담화를 내놓은 직후 또다시 탄도미사일을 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3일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3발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은 오후 9시 35분쯤부터 9시 49분쯤까지 황해북도 곡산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발사된 단거리 탄도미사일 3발을 포착했다고 전했습니다. 군 당국은 비행거리와 고도 등 미사일의 추가 제원과 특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이번 탄도미사일 발사는 북한 노동당 중앙군사위 부위원장 박정천 비서가 조선중앙통신에 공개한 담화를 통해 한미연합공중훈련 비질런트 스톰 연장을 비난한 직후 이뤄졌습니다. 박정천은 미국과 남조선의 무책임한 결정은 현 상황을 통제불능 국면으로 떠밀고 있다며 돌이킬 수 없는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앞서 한미 군 당국은 북한이 어제 20여 발의 탄도미사일을 쏘고 오늘 신형 ICBM 화성 17형으로 추정되는 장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등 도발 수위를 높이자 당초 내일까지였던 비질런트 스톰 훈련을 연장 조치했습니다. 우리 군의 미사일들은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얼마 전 공격용 미사일 현무-2가 비정상적으로 떨어지고 에이태큼스는 추적에 실패했죠. 어제 2일 유도탄 사격대회가 열렸는데 오류로 아예 발사가 안 되거나 발사 뒤에 폭발한 미사일도 있었습니다. 보도에 최영윤 기자입니다. 발사대에서 수직으로 치솟은 미사일의 점화가 되고 표적을 향해 날아갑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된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입니다. 유효 사거리 40km, 요격고도 15km로 적 항공기를 격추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 천궁 미사일 한 발이 공군의 연례 사격대회에서 25km를 비행하다 폭발했습니다. 발사 전에 미사일에서 비정상이 확인돼 예비탄으로 교체까지 했지만 교체된 미사일도 정상으로 날아가지 않은 겁니다. 미사일과 레이더 사이의 교신 불안정이 문제였습니다. 공군 관계자는 교신이 불안정한 상태로 특정 시간이 지나면 안전상의 이유로 미사일이 자폭하게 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공군은 또 다른 지대공 미사일인 패트리엇-2도 쏠 계획이었지만 발사 직전 한 발에 대한 발사를 취소했습니다. 사격 통제 레이더에서 오류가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천궁은 2017년 전력화 이후 지난해까지 17번 발사를 모두 성공했고 패트리엇-2는 2013년 이후 23번 중 1번 발사에 실패했습니다. 신종욱 한국국방안보포럼 전문연구위원, 외국산 무기체계들은 제조사와 같이 원인을 규명해야 될 측면이 있고 천궁 같은 건 우리가 국내 개발한 무기체계니까 전수조사해서 문제들이 발견되는지 확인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최근 북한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발사한 현무-2 미사일은 발사 직후 추락했고 에이태큼스는 발사는 됐지만 추적에 실패했습니다. 해군의 SM-2 미사일도 7월 실사격 훈련에서 표적을 맞히지 못한 채 폭발했습니다. 우리 군의 미사일 실패가 이어지면서 위협을 더해가는 북한 대응에 문제가 없는 건지 우려가 나옵니다.
독일과 일본이 외교, 국방, 방위 담당 각료가 참여하는 2+2 회의를 열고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공유했다고 일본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독일 서부 뮌스터에서 현지 시각 3일 열린 회의에는 안나레나 베어복 독일 외교장관과 하야시 요시마사 일본 외무상이 대면으로 출석하고 크리스티네 람브레히트 독일 국방장관과 하마다 야스카즈 일본 방위상은 온라인으로 참가했습니다. 양국 장관들은 이 회의에서 북한의 잦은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공유하고 북한의 핵과 미사일 문제와 북한의 일본인 납치 문제 대응에서 긴밀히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중국이 군사 활동을 활발히 하는 동 남중국해 정세를 둘러싸고 힘을 배경으로 한 일방적인 현상 변경 시도에 강하게 반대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양국 장관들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대해서는 강력한 제재를, 우크라이나에는 지원을 지속하기로 확인했습니다. 양국은 독일군과 일본 자위대가 물자와 역무를 서로 융통하는 물품 역무 상호제공협정 ACSA를 체결하는 방안을 염두에 두고 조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두 나라의 외교, 국방 2+2 회의는 지난해 4월 화상회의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우리 군의 미사일들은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얼마 전 공격용 미사일 현무-2가 비정상적으로 떨어지고 에이태큼스는 추적에 실패했죠. 어제 2일 유도탄 사격대회가 열렸는데 오류로 아예 발사가 안 되거나 발사 뒤에 폭발한 미사일도 있었습니다. 보도에 최영윤 기자입니다. 발사대에서 수직으로 치솟은 미사일의 점화가 되고 표적을 향해 날아갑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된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입니다. 유효 사거리 40km, 요격 고도 15km로 적 항공기를 격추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 천궁 미사일 한 발이 공군의 연례 사격대회에서 25km를 비행하다 폭발했습니다. 발사 전에 미사일에서 비정상이 확인돼 예비탄으로 교체까지 했지만 교체된 미사일도 정상으로 날아가지 않은 겁니다.
미사일과 레이더 사이의 교신 불안정이 문제였습니다. 공군 관계자는 교신이 불안정한 상태로 특정 시간이 지나면 안전상의 이유로 미사일이 자폭하게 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공군은 또 다른 지대공 미사일인 패트리엇-2도 쏠 계획이었지만 발사 직전 한 발에 대한 발사를 취소했습니다. 사격 통제 레이더에서 오류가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천궁은 2017년 전력화 이후 지난해까지 17번 발사를 모두 성공했고 패트리엇-2는 2013년 이후 23번 중 1번 발사에 실패했습니다. 심종우 한국국방안보포럼 전문연구위원, 외국산 무기체계들은 제조사와 같이 원인을 규명해야 될 측면이 있고 천궁 같은 건 우리가 국내 개발한 무기체계니까 전수조사에서 문제들이 발견되는지 확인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최근 북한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발사한 현무-2 미사일은 발사 직후 추락했고 에이태큼스는 발사는 됐지만 추적에 실패했습니다. 현의 SM-2 미사일도 7월 실사격 훈련에서 표적을 맞히지 못한 채 폭발했습니다. 우리 군의 미사일 실패가 이어지면서 위협을 더해가는 북한 대응에 문제가 없는 건지 우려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북한이 왜 5개월 만에 신형 ICBM 도발을 선택한 걸까요? 취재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한솔 기자, 북한이 어제 2일 있는 단거리 미사일 20여 발을 쏘더니 오늘 3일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어요. 의도에 분명한 차이가 있지 않을까요? 어제는 속초 영해에 근접하게 탄도미사일을 쐈기 때문에 남한에 대한 위협 메시지였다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이번엔 미국 본토를 사정권에 두는 ICBM을 쏜 거거든요. 미국에 보다 직접적인 경고를 보낸 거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미국에 경고하려는 목적이라면 보다 안정성이 확보된 미사일을 쐈어야 하지 않을까요? 왜 개발 중인 화성-17형을 발사했을까요? 북한의 ICBM 발사에 핵무력 완성이라는 또 다른 목표가 있단 걸 보여줍니다. 한미 군사훈련에 대응하기 위한 목적의 발사라면 실패가 없어야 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무기체계를 써야 한다는 게 상식이거든요. 하지만 화성-17형은 올해부터 시험 발사를 시작한 신형 ICBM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3월에는 발사 초기 단계에서 폭발 해체면을 구겼고 이걸 만회하려고 개발이 완료된 화성-15형을 17형인 것처럼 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번에 17형을 쏜 건 연합훈련 대응이란 명분을 내세우면서 핵무기 발사 수단도 계속 개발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물리적 준비를 마쳤다는 7차 핵실험에 들어가기 전 다양한 발사 수단을 과시하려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기자. 네, 미국의 한 군사 전문가가 비용 추계를 했는데요. 북한이 어제 하루에 쏜 단거리 미사일과 지대공 미사일 등 20여 발에 약 7,500만 달러, 그러니까 1,000억 원 정도의 비용이 들었을 거라고 계산했습니다. 올해의 탄도 미사일만 30차례 정도 쐈기 때문에 수천억 원의 비용을 썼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외교부는 오늘 북한이 주민들의 민생과 인권을 도외시한 채 핵 미사일 개발에 막대한 재원을 탕진하고 있다고 규탄하기도 했습니다. 앵커. 많은 비용의 실패 위험까지 감수하면서도 이번 ICBM 발사와 같은 고강도 도발을 계속 이어갈까요? 기자. 핵실험과 연계해 다시 ICBM 발사를 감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북한은 이미 2017년 ICBM 화성-15형 발사에 성공했다고 하면서 핵무력 완성을 선언했거든요. 이후 더 개량된 ICBM을 만들고 있는 건데 핵탄두 소형화도 함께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29일 화성-15형 완성을 선언한 지 5년이 되는데요. 여기에 맞춰서 화성-17형 완성 선언을 할 수 있고 추가 핵실험으로 도발의 정점을 찍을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